팟타이 볶음 쌀국수. 멈출 수가 없어.
왕건과 아빠 엉덩이에 발을 꼈어.
아니 뭐 여기서 자,
플리즈. 뽀빠보. 내 배만 나와.
리안이 <laughs> 왜 뭐가 저기 아빠 숟가락 따로 있어.
부끄러워서 못하겠어. 뭐 한입.
나 국자 좀 줘. 비밀의 숲이 뭐였지?
비밀의 숲 안 봤어?
드라마?
아.
너 봤어?
구독 꾹, 좋아요 꾹, 댓글도 부탁해요.
자, 오늘 할 요리는 팟타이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준비부터. 자, 일단 양파부터, 단무지,
주머니로
으쌰, 잘게 부셨습니다. 두부는 미리 잘라놨고요. 파, 부추를 쓰는 게 좋은데 부추가 없어가지고 얼핏 보면 부추 같죠? 꼭지를 아이고 따고요.
구멍 있지. 여기에다 뭘 넣는 거야. 동생은 그러지 말라고 그래, 엄마.
자, 그리고 홍고추, 청양고추.
아빠한테도 엄마.
홍고추는 생각보다 그렇게 매운 향이 안 나네. 너무 맵겠는데? 두 개만.
친구? 친구.
자, 그러면 팟타이 소스를 만들어야 되는데, 소스를 만들려면 타마린 소스가 또 필요하대. 이 날파. 자, 타마린 소스가 없으니까 백종원 선생님이 알려준 곶감을 이용해서 해보겠습니다. 물 반 컵, 종이컵으로 반 컵, 그 다음에 식초 한 큰술 넣고 또 반 큰술 더 믹서기에 갈아보겠습니다.
엄마가 찾아.
오, 냄새 좋은데? 이건 매운 강고추 양념인데 조리할 때 넣으면 애기가 못 먹으니까 따로 갈아서 따로 넣겠습니다.
아빠 나 색깔 볼래.
근데 되게 매워.
그래? 왜?
고추를 갈았거든. 이거는 리안이는 못 먹고 엄마 아빠만. 자, 알았어, 기다려봐.
보여줘.
짜잔. 어때? 의자 갖고 와서 봐.
뭐야?
자, 어우, 매운 향이. 자, 이제 재료 준비는 다 끝났고요. 볶아보겠습니다. 이제 소스, 식용유를 넉넉하게.
엄마, 내 머리.
자, 이게 시간이 좀 걸리니까 그 사이에 팟타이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장 종이컵으로 3분의 1, 피시소스 없으면은 까나리 액젓 종이컵으로 3분의 1, 설탕 종이컵으로 2분의 1. 와, 많이 들어가네. 타마린드 소스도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자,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새우, 그리고 건새우도, 나머지 소스도 다 됐습니다. 자, 여기다가 불린 쌀국수를 너무 많나? 맛있겠다. 쌀국수가 기름을 조금 먹었죠? 이때 뭘 하느냐? 소스를 한 큰술 정도. 오, 무거워. 오, 뭐야. 숙주가 들어갈 타이밍이죠. 다 됐다. 자, 조금 싱거운데? 자, Good. 일단은 면부터. 자, 다 됐습니다. 자, 이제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애기 때문에 간고추 양념은 따로 식용유에 살짝 볶았어요. 자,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laughs> 맛있다. 자극적인 맛이 전혀 안 나네요. 멈출 수가 없어.
아. <laughs>
에이, 그렇게 보이게 하는 거 아니야. 입을 벌리고 싶으면은 다 씹어서 삼킨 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보면 밥 먹을 때 비위가 상하거든.
근데 아빠는 이거 찍고 있을 때 말하잖아.
씻고 있는데 말을 시켜. 그럴 때는 이렇게 하면 돼. 근데 아빠 이러면서 입을 가리고 말을 하면 안 보이잖아.
<laughs>
그렇지, 이렇게.
또 얘기하다 보면 이게 막 튀잖아. 막
재채기 할 때?
예를 들어서 아빠가 이거 먹고 있지?
응.
미안아 이렇게 하는 거랑 미안아 <laughs>
아까가
아까 거가 좋지 아무래도, 그지?
보기 싫지?
엄마 숟가락에 개굴개굴 굴러가.
<laughs> 입 가리고 말하는 거야?
응.
얘 봄, 여름, 가을, 겨울 알아?
반바지 입고.
가을은 빨간 잎이 떨어지고 겨울은 연무장이고
맞아. 잘 알고 있네.
맞아. 눈이 오고 추워지지.
추워지.
그래. 그럼 어떻게 돼?
그리고 눈이 오면 스케이트도 타.
근데 겨울이 오면 뭐가 좋지?
눈더미에 타는 거.
아, 눈썰매 말고 또 있는데 누가 눈썰매 타고 오지 않아? 겨울 되면 눈썰매 타고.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그렇지.
그거 근데 빨간 썰매 아니야?
산타 할아버지는 옷도 빨간색 주로 좋아해.
<laughs> 저 맥주도 빨간색이잖아.
맞아. <laughs> 리안아, 거기에 그거 있잖아.
응.
새우인데 조금 바삭바삭한 새우. 먹어봐.
건새우도 들어갔어. 아니, 그거 말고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새우깡 같아.
그거 말린 새우야.
딸려가지고 만든다고요?
아니야, 아니야. 온 거. 근데 새우가 <laughs> 말려.
온 거.
요만한 새우. 요만해, 길이가.
<laughs> 메르치만한 새우.
지금 먹은 거 아가 때우야?
어.
엄청 작은 거다.
응?
아빠 이거 엄청 작은 건새우 나왔어.
귀엽다.
그래?
오늘의 발견은 건새우네.
아빠 건새우 좀 찾아줘요 여기에서. 좀.
건새우 이거 왕건이다.
왕건구아.
와, <laughs> 왕건,
야, 아.
<laughs>
왕건이 누군 줄 알아? 태조 왕건.
이건 뭐게? 왕관 건새우.
왕건 건새우?
왕관이 아니고 엄청 큰 거를 왕건이다 이렇게 하는 거야.
리안이는 아주 큰 왕관을 쓰고 있는 새우라고 생각했어?
응. 내가 지금 찝은 건 단무지야?
어?
어머.
어떻게 알았어?
우와.
맛의 고수.
깨구다. 깨구다 죽었다.
리안이 다 찾아내네.
새우가 많이 들어갔어?
아빠 곡자는 보자.
아직 많지, 건새우가. 이게 좀 줄까?
아니?
이거 매운데?
물에 찍어가지고
응? 아빠 요리는 물에 씻어서 먹는 거는 아니야.
오, 음식에 대한 자존심.
그럴 거면 아빠 요리를 먹을 필요가 없어. 냉동실에 건새우 그냥 그대로 있어. 그거 먹어 차라리.
그거 먹을래.
<laughs>
빨리 좋아하지. 뭐하고 있어?
에휴, 안 돼.
허를 찌른다니까. 다 먹은 건 아니지?
엄마 똥꼬 치마 꼈어.
아니지.
아, 엄마?
응.
엄마 잘 그래.
아니, 뭐 여기서
아빠 엉덩이에 발을 꼈어.
아빠는 안 꼈는데.
안 꼈어.
아, 그렇게 보이는 거야.
안 꼈어. 안 꼈지?
야, 꼈다고 했잖아. 근데 밖에 안 보여.
어.
비 와서 그 유리창에 그게 묻어있잖아.
아, 습기 같은 게 슥 서려 있지?
난 저거 구름 같아. 아빠, 나 저거 구름 같아.
구름 같아서 좋아하는 것 같아. 음.
아빠? 아빠?
네.
아빠 새우 너무 <laughs> 몰두해서 먹는 거 아니야? 딸이 부르는데도 모르고?
아, 좋다. 나 저거 이거 한번 먹어도 돼?
저녁 먹고 뭐? 이거 술이야.
물이 아니야.
뭐 저녁이라서 엄마하고 아빠하고 저녁 먹으면서 반주하는 시간인 거야.
투명한데
이거 틀 않는 거야. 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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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
그게 무슨 말이야?
술 안 넣은 거? 아우 귀여워.
<laughs>
모히또에서 몰디브 한잔 할까? 자.
자, 맛있다.
맛있지?
맛있어?
네가 좋아할 스타일이다.
탄산도 같아.
탄산수에다가 라임 있잖아. 새콤한 라임을 엄마가 쫙 짜서 넣었어.
아, 새콤해.
그치?
달고.
응.
아빠는 이제 이거 추는데 먹을 수 있다?
아니야. 그거 술 아니야.
술은 빠져있어.
근데도 맛있네.
응. 그거는 과일 주스라고 생각하면 돼. 라임 주스.
이거 나도 두자.
이거 주고 싶은데 이거는 청양고추가 들어가서 되게 매워.
똑같은 거야?
안 매워?
응.
그런가?
매워.
그치?
그지? 근데 매워도 맛있는 매운맛이지.
응. 응.
예?
다 엄마가 그랬습니다.
와, 비겁하다.
다 나나가 여기 와서 몰래 과자 먹고 웃는 거야.
리안아.
리아 되게 나쁘구나.
그러게. 엄마, 내가 좀 먹다가 흘렸는데 다음부터 안 흘릴게. 그렇게 해야지. 아, 그래.
몰랐다고!
앞으로는 그러지 마.
이제 알았지? 자,
하지 마. 응. 우리 리안이는 원래 되게 멋있는 대인배인데.
자.
아, 껐다.
아, 바로 앉으면 주지.
플리즈. 뿔빠보!
오케이.
오, 되게 잘한다. 페넬로페인 줄 알았네.
응.
태국 가면 배 태워서 배가 불리네? 봐봐, 내 배 많이 나와.
배스킨라빈스. 리안이는 주지 말자. 리안이 저기 놀다 오라고 그러지. 리안아, 웬일이야? 너 놀다 와. 엄마 아빠하고 좀 얘기 좀 하게. 어?
아니야!
왜? 놀다 와.
아니야!
저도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
<laughs>
해봐. 리안이.
부끄러워서 못하겠어.
<laughs> 왜? 너 더한 것도 더했어. 이건 안 부끄러워, 이거? 여기 있어요.
아빠가 먹던 거 주면 어떡해.
대신. 아, 그래? 나중에 새로 떠서 줄게. 이건 아빠 먹고.
그래서 장난이었어.
왜 이렇게 딱 가리고 먹어?
몰라. 엄마랑 같이 먹을 거야.
아이, 괜찮아. 리안이 먹어.
아빠랑 같이 먹을래.
그래? 그래?
그래?
아빠와 같이 먹자. 저기.
아빠 한 입.
아빠 숟가락 따로 있어. 나 국자 좀 줘.
괜찮겠어, 리안아?
괜찮겠어? 아빠 딱 한 숟갈만 먹을게. <laughs> 아이, 아빠 안 뺏어 먹을게. 천천히 먹어. 장난이야.
비밀의 숲 시즌2가 시작했네.
비밀 숲이 뭐였지?
비밀의 숲 안 봤어?
드라마?
아!
너 봤어?
독수리.
<laughs> 아, 독수리?
응.
<laughs> 비밀의 숲인데? 독수리가 나왔어, 비밀의 숲에?
응. 나무에. 빨간 독수리, 초록 독수리.
그래가지고.
아마존에.
너 아마존도 알아? 근데 그 숲은 왜 비밀의 숲이야? 무슨 비밀이 있어?
몰라.